저는 음악적으로 맞지 않는, 화성학적으로 안 맞는 음악이 아니라.
아, 예. 나는 배운 사람이다. 못 배운 애는 나보고 좀 들이대지 마라.
그렇죠.
아, 네, 반갑습니다, 상훈 씨. 그 아침부터 이렇게 협조해 주시느라 되게 힘드셨겠어요.
아, 네, 반갑습니다. 일어나기 존나 힘들어.
아, 그건 저한테 물어본 거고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제가 힘들었다고요.
네.
네. 너무 반갑고, 첫 시간인데 상훈 씨가 이제 첫 인터뷰 대상자가 되었어요.
<laughs>
이제 소감이 어떠신지.
네. 소감이요. 수린이가 이렇게 저를 생각한다는 거에 감동을 받았습니다.
그럼 그 감동을 통해서 좀 곡 좀 많이 만들어 주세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요즘 바쁘신 건 아시겠는데,
아까부터 계속 그 얘기 하셨고.
아, 이제 앨범 나와야 되거든요, 이번 연도에는 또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, 그러면 <clears throat> 인터뷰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요즘 근황 한번 여쭤볼게요. 요즘 근황.
아, 요즘에는 지금 옆에 계시는 이수린 씨 앨범 프로듀싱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지금 저희 딕키즈 크루의 홍원 씨와 병호 씨 앨범을 하고 있습니다.
프로듀서로서 자신만의 매력이 무엇인지 한번 어필 한번 해주세요.
제 매력은 그냥 래퍼들이 원하는 트랙을 써주는 게 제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, 가끔씩 뭐 이상한 거를 시킬 때가 많아요.
뭐 이상한 거라면 어떤 건지 좀.
퓨처 팝은 괜찮은데 저는 음악적으로 맞지 않는 음악을 절대 못 듣습니다.
아, 퓨처는 음악적으로 맞지 않나요?
이거 말 잘못 꺼냈는데 <laughs> <laughs> 퓨처 베이스 중에서도
지금 취향 때문에 지금 내 편협된 발언하신 거 아닙니까?
아, 절대, 지금 얘기 들어보십시오 좀.
<laughs>
퓨처 베이스 중에서도 정말 멋있는 음악 많습니다. 가끔씩 막 어디서 가져온 샘플인지도 모르는 것들을 쓰고,
아, 근본 없는 샘플과 정박이 아닌 음악은 쓰레기다.
아, 정박이 아닐 수도 있지요.
박쥐가 엇박으로 가는 순간 그 쓰레기다.
예. 아, 그러니까 화성학적으로 안 맞는 음악은 음악이 아니라고 네, 안 맞는 음악은 음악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
아, 예. 화성학적으로 안 맞는 음악은. 그러니까 나는 배운 사람이다.
예, 배웠습니다.
못 배운 애는 나보고 좀 들이대지 마라.
그렇죠. 예.
요즘 한국 국내 아티스트 중에서 그 자주 듣는 분이 또 계시다고. 네.
레드벨벳.
레드벨벳.
그 배드 보이라는 노래가 좋더라고.
그럼 우리 한번 레드벨벳 동영상을 보고 가실게요.
예.
네. 아, 웃지 마세요.
아, 네.
셀럽TV라고 아세요 혹시?
아, 압니다.
셀럽TV?
예, 예.
아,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
아, 진짜요?
예리 좋아하세요?
아, 예리 알죠. 아, 예.
아, 예. 네. <laughs> 많은 리스너, 대중분들한테 어떤 프로듀서로 남고 싶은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장르 구분 없이 다 하는 beatmaker가 되고 싶습니다.
장르 구분 없이 다.
네, 네.
양다리 걸치겠다.
한 5년 뒤에 이수린 씨의 트로트 앨범 기대해 주시고.
별로 힙합에 미련 없다.
네.
나는 음악에 미련 없고 난 돈 벌면 끝이다.
아, 뭐 그렇게 몰아가십니까?
나의 음악에는 신념이 없다. 내 신념은 돈이다.
혹시
작업에 뭔가 최종 목표, 내가 작업을 하는데 이런 게 최종 목표다.
이건 진짜 제가 작곡 시작하고 딱 정한 건데요. 저작권 협회에서 상 받으면 이제 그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.
플레이어로서 본인과 이제 이수린의 이제 점수를 매겨주면 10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합니까?
네. 제가 생각하는 저의 플레이어로서는 아직 점수를 매길 정도로 올라온 건 아닌 것 같고, 이수린 씨는 9.9 드리겠습니다.
9.9에 대한 이유가 있네요. 되게 높은 점수 주셨는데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그런 이유, 그런 건 아닌가요?
네. 아, 그런 건 아니에요. 절대 아니고요. 제가 작업하는 아티스트 중에선 제일 프로페셔널해서 좋은데 가끔씩 나오는 그 B급 감성. <laughs> 저는 너무 좋아요.
<laughs>
전 진짜 너무 좋아요. 근데 이거를 이수린 씨한테 고쳐달라는 게 아니라 저희 노래를 듣는 그 리스너들이 다 같이 B급 감성이었으면 좋겠다.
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.
이해했으면 좋겠다. 얘네들이 뭐 어떻게 작업했는지 그냥 그림에 보일 수 있게. 예.
또 그건 저희가 앞으로 노력해 가야 되는 부분이죠.
예, 그쵸. 그 B급 감성을 A급으로 만들어야죠. 네.
네, 멋진 말입니다. 네. 여기까지가 오늘 인터뷰였고요.
네.
마무리하는 겸에 또 오늘 인터뷰 어땠는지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고.
저한테는 생애 첫 인터뷰였는데 이렇게 B급 감성을 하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요.
네네. 네.
네. <laughs> 제가 말을 좀 잘 했는지 모르겠네요. 네. 살짝 그 선비충이어서 재미 없죠. 네.
그럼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다음에 한번 더 불러주신다면 제가 옷이라도 벗고 춤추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반갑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